안녕하세요. 오늘도 테루리 중에 루시드가 큰 힘을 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래비티가 출시하면 어떤 힘이 보일지 진짜 궁금할 정도로 요즘 분위기가 좋네요. 곧 생산수가 나올 듯한데 그때 잘 이겨내길 바라며 오늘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카메그 뉴스입니다. 애스턴 마틴의 데뷔 이브이 에스유브이 이천이십오 년 출시 예정. 애스턴 마틴은 최근 이천이십오 년 첫 이브이 에스유브이를 시장에 선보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영국 자동차 제조업체는 미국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인 루시드 모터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현재 환율을 기준으로 약 사십이억 랜드로 평가되는 이 파트너십을 통해 애스턴 마틴은 모터, 인버터 및 변속기를 포함한 루시드의 전기 기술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힘. 애스턴의 로렌스 스트롤 회장은 회사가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는 것은 고성능 차량을 만들기 위해 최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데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루시드 모터스와 협력하기로 한 결정은 애스턴 마틴의 목표와 잘 일치하는 기술의 성숙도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 영국 제조업체는 향후 모델에 네 개의 모터를 사용할 계획이며 front axle용으로 애스턴이 설계한 트윈 모터 구동장치가 있습니다. 이 디자인 접근 방식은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될 발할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애스턴의 씨티오인 로베르토 페델리는 루시드의 구성 요소, 특히 크기를 사용할 때의 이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를 통해 애스턴 마틴은 에스유브이뿐만 아니라 스포츠카에도 플랫폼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모듈 설계는 기존의 바닥 배치 관행에서 벗어나 잠재적으로 더 다양한 레이아웃을 허용합니다. 애스턴 마틴의 모든 새로운 디비십이는 강력한 에이엠지 브이팔을 위해 브이십일을 버립니다. 루시드 모터스는 애스턴 마틴의 미래 전기 자동차에 전기 구동계를 제공하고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 지리는 인테리어를 공급할 것입니다. 애스턴 마틴의 지분 십칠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는 지리는 좌석과 에이치브이에이씨 부품을 제공하여 애스턴이 차량 개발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협업을 통해 애스턴의 공급망을 간소화하고 신차 출시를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애스턴 마틴 에스유브이 정말 기대됩니다. 하지만 루시드 그래비티가 더 기대됩니다. 이 년 정도 남은 시간. 위의 기사를 보면 애스턴 마틴이 네 개의 모터를 사용할 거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래비티도 사파이어급으로 보면 모터 네 개를 사용할 것 같네요. 확실히 루시드는 기술력이 뛰어나서 모터 네 개를 사용해도 다른 업체 두 개, 세 개 정도 사이즈와 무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루시드는 이 분위기를 가지고 몇 불까지 오를지 지켜봅시다. 주주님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즐겁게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내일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운전 조심하세요.